쇼핑몰 기본 내용 꾸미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쇼핑몰의 기본 모양을 갖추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먼저 현재 쇼핑몰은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상점명을 살짝 클릭해 보세요. 어, 정말 썰렁하네요. 창 닫기를 클릭합니다. 좌측 메뉴 중 스토어 관리를 클릭하시고요. 스마트 스토어 메뉴를 힘차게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러면 쇼핑몰을 꾸밀 수 있는 화면이 짠 하고 나타나는데요. 이곳에서 쇼핑몰을 설정할 수 있고요. 설정한 내용은 이곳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쇼핑몰의 색상부터 설정해 볼까요? 컬러 테마에서 쇼핑몰 분위기와 맞는 색상을 선택합니다. 네, 좋습니다. 미리 보기 화면에서 바로 확인하시고요. 상단 메뉴를 통해 모바일 쇼핑몰과 피씨 쇼핑몰을 꾸밀 수 있는데요. 현재는 모바일 쇼핑몰이 선택되어 있습니다. 피씨 쇼핑몰을 한번 클릭해 볼까요? 네, 바로 피씨 쇼핑몰이 짠 하고 나타나는군요. 어? 그런데 피씨 쇼핑몰의 레이아웃이 조금 마음에 안 드네요. 레이아웃을 좌측형으로 변경해 봅시다. 음, 모양은 괜찮은데 조금 옛날 쇼핑몰 같은 느낌이 드네요. 다시 상단형으로 변경하여 사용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쇼핑몰 구성 요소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좌측 메뉴 중 컴포넌트 관리를 살짝 클릭해 주세요. 자, 현재는 여러 가지 항목이 모두 표시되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초록색 버튼을 클릭해서 모두 숨김으로 변경하세요. 네, 깔끔하게 변경되었습니다. 네? 너무 썰렁하다고요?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 시간부터 쇼핑몰에 상품을 등록하고 이곳에 상품을 예쁘게 진열하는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잘 알겠죠?